안녕하세요. 오늘도 어김없이 돌아왔습니다. 리뷰 타임 타임 타임. <laughs> 오늘 좀 약간 다르게 시작을 해봤는데, 네, 오늘도 어떤 리뷰냐? 스타킹입니다. 여러분들, 세상에 스타킹이 생각보다 엄청 많고 다양한 종류의 스타킹이 존재하더라고요. 저도 이번 리뷰를 통해서 아, 이런 것도 있었어? 아, 이런 것도 있었어? 역시 사람은 생각하는 동물이야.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획기적이고 기발한 스타킹들이 많은데, 오늘 제가 준비한 스타킹은 바로 짜잔! 요 일체형 골프 스타킹입니다. 이게 어떻게 일체형인지 제가 언박싱을 통해서 자세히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쿠팡에서 시킨 따끈따끈한 그런 스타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짠! 이렇게 보시다시피 일체형이에요. 보통은 이렇게 일반 팬티 스킨톤 스타킹 신으시고 그 위에 또 knee socks 신고 또 그 위에다가 속바지를 입는 그런 거북한 3중 단계를 걸치는데, 요거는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아예 하나로 다 통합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간편하고, 또 그렇게 3중으로 껴입으면은 소화가 안 돼요. <laughs> 많이 먹질 못해요. 근데 요런 거는 다 일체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압박도 심하지 않고 너무 잘 돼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또 얘가 막 이렇게 그냥 대충대충 얇게 만든 그런 거냐 그런 것도 아니고, 여기 이렇게 만져보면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다 압박하는 그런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런 고무 약간 바늘 그 뭐라고 해야 되지? 면수 이런 거 이런 게 다 다르게 되어 있어서 더 약간 이런 디테일한 부분에 신경을 쓴 것 같아요. 짠. 이 부분은 약간 속바지 역할을 담당하는 부분, 여기는 살색 그런 스타킹, 여기는 knee socks 부분을 이렇게 담당하는 부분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근데 이게 굳이 골프할 때 입지 않아도 그냥 평소에 데일리 룩으로도 이렇게 착용해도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짜잔. 그래서 오늘 제가 딱 이렇게 테니스 스커트에다가 이렇게 조금 귀염 뽀짝하게 입어봤는데 이렇게 잘 어울릴 것 같네요. 그러면 제가 직접 착용을 해서 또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제가 직접 착장을 했는데 입어보니까 더 착용감이 너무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재질이 좀 얇은 부분도 있어서 올이 좀 잘 나가지 않을까라는 걱정도 했는데 그렇지도 않고 은근 되게 견고하고 탄탄하게 만들어지는 게 느껴질 정도였습니다. 이 부분이 조금 더 두껍긴 한데 살짝 비침이 없지 않아 있기는 해요. knee socks를 신은 것만큼 아예 딱 이렇게 완전히 가려지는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약간 어느 정도 좀 가려지기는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살짝 올이 나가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이 부분도 약간 촘촘하고 탄탄하게 만들어져 있어서 이렇게 당겨도 잘 안 나가더라고요. 지난번에 리뷰했던 거는 조금만 올려도 금방금방 올이 나가고 <laughs> 당황을 했었는데 얘는 그래도 되게 탄탄하게 잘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이거 약간 블랙으로 하나 더 사야 될 것 같아요. 너무 편한데? 그리고 약간 그 골프 치실 때는 좀 더 행동력이 있다 보니까 편한 게 짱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또 약간 편해갖고 신축성도 좋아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딱 이 부분이 속바지 부분인데 이게 요 부분이 조금 더 뭐라고 해야 되지? 두껍게 제작이 되어 있어가지고 이 부분도 딱 이렇게 보면은 약간 이런 치마 입으면 사실 약간 좀 짧아가지고 막 이렇게 이러이러 해야 되는데 약간 쩍벌까지는 아니어도 <laughs> 약간 여기에 딱 속바지가 딱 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이렇게 과감하게 이렇게 움직일 수, <laughs> 과감하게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거 진짜 괜찮은 것 같다. 그리고 여기 속바지 부분에 조금 더 압박이 더 있어가지고 약간 이렇게 군살도 잡아주는 것 같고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Yeah. Sometimes I get so mad, there's no controlling me. My thoughts get so bad, I'm like, I might grab a bat, I don't know. My wrath, my blood boils over like, oh God, here goes. I lost all feeling from my head to my toes. You said some shit that I can't let go, so just stay tuned for the rest of the show. So have you ever felt betrayed? Switches how you see things, realize something needs change. 'Cause I know you got me f***ed up, let me show you what's up. 'Cause enough is enough. I'll take a face full of pavement just to make a statement. I know there's no turning back. Oh God, adrenaline wasted, so mad I can taste it. I know there's no turning back. I'll do what it takes, I ain't making mistakes like that. I'll bleed on your face to make you go take it back.